안녕하세요. 집파는 누나입니다. 저는 오늘 부천 심곡동에 위치한 현장 나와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심곡천 앞에 나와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집에서 심곡천도 보이는 그런 현장이고요. 걸어서 삼십 초도 안 걸립니다. 여기 오면은 저희도 주차하고 바로 이렇게 걸어왔는데 굉장히 입지가 좋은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일 호선 부천역을 역세권으로 이용 가능하고 주변에 뭐 병원부터 해서 학교도 도보권으로 다 이용 가능한 현장입니다. 그래서 천이 바로 앞에 있다 보니까 이 부분이 너무나 큰 장점인 게 산책 좋아하시는 분 그리고 애완견 키우시는 분 굉장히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전세대 아파트 등기로 되어 있고요. 포룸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이 현장은 쓰리룸 포룸이 원래 다 있었는데 지금 다 분양이 끝나고 포룸만 두 세대 남아 있고요. 사억대 그리고 실입주금은 오천만 원부터 가능합니다. 기존 분양가에서 최대 일억 할인 들어간 상태니까 혜택 받아보시고 자녀 세대에 가져가시길 바라고요. 지하주차장 있다는 점도 기억해주세요. 그럼 내부 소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실 현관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일괄 소등 버튼, 왼쪽에 신발장 넉넉합니다. 위, 아래, 그리고 중간에 매립 선반 마련되어 있고요. 키된장까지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이고요. 네, 제가 보여드리는 타입은 포룸의 남향 타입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방이 네 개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현재 모델하우스는 중간방을 이렇게 가변형으로 되어 있어서 방은 세 개로 소개드릴 예정입니다. 거실 사이즈부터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실은 사천 정도 나오는 넓은 거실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폭도 넓습니다. 그래서 대형 티비나 사 인 소파 정도도 무난하게 배치가 가능할 걸로 보이고요. 천장에는 라인 조명과 매립 엘이디 조명 사용했습니다. 우물형 천장 이렇게 타원형으로 예쁘게 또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넣어드렸고요. 뒤에 통창이고 지금 저희가 오후 정도에 촬영을 하고 있는데 햇살이 굉장히 따뜻하게 들어오네요. 거실과 주방은 강화마루로 마감해뒀고요. 방은 또 다른 타일로 되어 있으니 방 소개해드리면서 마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대로 돌아서 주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방입니다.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자리 단차 뒀고요. 그리고 여기는 상부 가스 쿡탑 사용하시면 됩니다. 뒤쪽으로 사각 싱크볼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상하부장도 굉장히 넉넉하고 냉장고 위에 상부장까지 있기 때문에 물건 추가적으로 또 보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삼 단 냉장고까지도 무난하게 배치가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주방 옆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또 설치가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입니다. 안쪽에 보면은 세탁기 건조기도 설치 가능하도록 수도까지 있고요. 환기창까지 마련해뒀습니다. 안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방입니다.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사이즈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삼천사백 정도 나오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침대 놓으시고 화장대는 안쪽에 또 파우더룸이 있기 때문에 침대만 놓으시면 될 것 같네요. 다용도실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근데 이쪽에는 뭐 수도라던가 이런 전기시설은 없기 때문에 짐 보관 용도로 쓰시면 딱 알맞을 것 같습니다. 파우더룸 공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조명이 들어오는 거울까지 설치해뒀고요. 벽면도 우드톤 템퍼보드 스타일로 인테리어 되어 있습니다. 화장대 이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무선 충전기까지 마련해뒀네요. 네, 안방 욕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담한 사이즈로 샤워도 가능하긴 하지만 어, 간단한 세면 정도는 무난하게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으로 와서 이제 방들, 작은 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중간방을 이렇게 가변형으로 터놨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큰 방 사이즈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창 보시면은 이쪽에도 창, 여기도 창이 있죠. 그래서 만약에 자녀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크게 키즈방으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 가벽을 이쪽에 또 책장이나 이런 걸 설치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문 닫아 놓으면 굉장히 큰 방이 나오죠. 자, 여기 보면은 또 다용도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는 아파트 등기라서 화재 대피 공간이라 보시면 되고요. 안쪽으로 좀 깊숙하게 들어가 있고 창까지 마련해뒀습니다. 자, 이쪽으로 와서 이제 마지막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방입니다. 사이즈부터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사이즈는 삼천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요. 그래서 이쪽에 싱글 침대, 이쪽에 보시는 대로 이렇게 책상까지도 놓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시스템 에어컨 마련해뒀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메인 욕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메인 욕실이고요. 안쪽으로 깊숙하게 샤워 공간 빼놨습니다. 코너 선반부터 거울, 수건, 수납함, 그리고 세면대 아래 하부장까지 또 넣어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부천 심곡동에 위치한 현장 소개해드렸고요. 이 현장은 심곡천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한 층에 두 세대가 있는데 지금 소개해드리는 타입 말고 반대쪽 타입은 심곡천도 보이면서 굉장히 괜찮고요. 여기는 남향이라서 채광이 굉장히 좋은 타입입니다. 단 두 세대가 남아있고요. 부천에서 포룸을 사억대로 찾으시는 분 이 현장 꼭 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일 호선 부천역을 역세권으로 이용 가능한 현장입니다. 분양가 사억대, 입주금 오천만 원 정도부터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세한 문의사항은 상담 번호로 연락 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